안녕하세요. 파타야 한달살기 네 번째 영상이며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파타야 중심에서 가까운 네 곳의 뷰 맛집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The Lighthouse of Cape Bali Hai 등대입니다. Lighthouse Cape 발리하이는 태국 파타야 발리하이 선착장 근처에 있는 랜드마크로 파타야 시티 사인 표지판 아래 길을 따라 걸어가면 볼 수 있으며 특히 예쁜 사진을 찍을 수 있는 명소입니다. 이곳은 코란섬으로 가는 페리가 출발하는 발리하이 선착장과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저는 지도의 경로와는 다르게 walking street을 질러서 이동했습니다. 낮에는 오토바이, 자동차, 썽태우 등 모두 walking street을 지나갈 수 있습니다. 앞전 영상들은 거리가 20km에서 30km 정도 되기 때문에 단기 여행을 오신 분들은 아마도 시간이 허락하지 않기 때문에 제가 소개해드린 장소들을 가지 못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접근성이 좋은 장소들만 정리해봤습니다. 네 곳 모두 밀집되어 있어 이동이 편하며 저는 오토바이를 렌트하지 않았던 첫 번째 한달살기 여행에서 카메라 백팩을 메고 숙소에서부터 네 곳 모두 걸어서 이동했었습니다. 발리하이 선착장까지 썽태우 또는 그랩, 볼트 오토바이 택시 또는 일반 택시로 오셔서 조금만 걸어오시면 첫 번째 장소를 오실 수 있습니다. 접근성이 용이하기 때문에 방문하는 현지인과 관광객들이 많습니다. 낚시하는 사람, 등대에 기대어 책을 읽는 사람, 사진 찍는 사람 등 평온한 시간을 보내기에 충분한 장소입니다. 등대 한켠에는 음식점이 있습니다. 샐러드와 seafood, 그리고 고기, 갖가지의 음료수도 있기 때문에 기회가 된다면 이곳에서 드셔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럴 일은 없으시겠지만 해변가가 생각보다 깨끗하지는 않습니다. 부유물과 쓰레기들이 많아서 물에 들어가는 건 추천드리진 않고 멀리서 구경하시는 것만 추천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파타야를 대표하는 랜드마크 파타야 시티사인 뷰 포인트입니다. 파타야 시티사인은 파타야 해변 근처의 언덕 위에 자리 잡고 있어 도시와 바다를 조망할 수 있는 훌륭한 뷰 포인트입니다. 이 사인은 특히 저녁 시간에 조명이 켜지면서 더욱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기존에는 단색의 조명으로 표지판을 밝히고 있었지만 작년 10월에서 12월 한달살기 할 때는 정비공사를 하고 있어 조명이 들어오지 않았고, 두 번째 한달살기에서는 다채로운 조명이 밝혀주는 모습으로 변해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숙소의 방향이 파타야 시티사인 방향이 아니어서 아쉬움이 큽니다. 파타야 시티사인 위치한 언덕 주변에는 전망대와 휴식을 할 수 있는 공원이 있어 방문객들이 풍경을 감상하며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알파벳 표지판이 있는 곳으로 내려가는 길에는 계단이 있습니다. 신발에 코가 걸려 넘어질 수도 있으니 주의하면서 이용해야 합니다. 제가 소개해드리는 뷰 포인트 외에 주변에는 다른 포인트가 있습니다. 장소마다 방향이 조금씩 달라서 보이는 전망 또한 조금씩 다릅니다. 시간 여유가 있으시다면 한 군데씩 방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날은 인도의 특별한 행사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도로에서 시가 행진을 하는데 선두와 후미에서 태국의 경찰이 에스코트를 해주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첫 번째 장소를 방문한 후에 갈증을 느껴 카페 아마존으로 갔습니다. 커피점 바로 앞에는 주차 금지가 되어 있어 주변을 둘러보다 세븐일레븐 앞 여러 오토바이가 주차되어 있길래 당연히 주차가 가능한 곳인 줄 알고 주차 후 약간을 걸어 카페에 갔습니다. 커피를 받은 후 카페 외부에 앉아서 잠시 쉬다가 두 번째 장소를 가기 위해 오토바이로 가보니 뒷바퀴에 자물쇠가 잠겨 있었습니다. 주변 주차 안내원에게 요금을 지불하면 자물쇠를 풀어주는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자물쇠 푸는 방법을 알려달라고 물어보니 손가락으로 가리키며 저곳에 가서 말해보라고 합니다. 교통경찰은 대부분 밤색 또는 갈색의 경찰 옷을 입고 트래픽 폴리스라는 조끼를 입고 있지만 이곳의 사람들은 짙은 파란색의 옷을 입고 있었고 또 스페셜 어쩌고 하는 조끼를 입고 있었습니다. 그 사람에게 가서 번역기로 다른 오토바이들이 주차되어 있어 주차 가능한 곳인 줄 알고 주차했는데 오토바이에 자물쇠가 잠겨 있다 라고 보여주니 따라오라고 합니다. 선착장 주변 시계탑을 지나니 초소가 보입니다. 따라가 보니 그의 상사가 있었고 뭐라 말하더니 일본인이냐고 물어서 한국인이라고 말합니다. 그랬더니 500바트를 내라고 합니다. 국적을 물어본 후 바로 금액이 정해진 듯한데 태국은 한국보다 일본을 더 좋아하니까 일본인이라고 말했으면 금액이 내려갔으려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돈을 지불하니 말단 직원으로 보이는 사람을 따라가라고 합니다. 저더러 걸어가라고 하더니 본인은 오토바이를 타고 갑니다. 다른 오토바이에 자물쇠를 풀려고 해서 노노노노노노 white TCX 라고 말하니 알고 있다고 합니다. 주변 오토바이에 자물쇠까지 다 풀어놓습니다. 주변 자물쇠는 왜 풀어주지? 자물쇠를 잠궈뒀던 오토바이는 자물쇠를 풀어주고 자물쇠가 없는 오토바이는 그냥 둡니다. 아, 내가 먹잇감이었나 보다. 이 생각이 바로 들었습니다. 이런 경우를 겪고 나면 앞으로는 오토바이 주차하는데 괜히 신경 쓰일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장소는 Prince of Chumphon Monument입니다. Prince of Chumphon Monument는 태국의 중요한 역사적 랜드마크로 태국 해군의 아버지로 알려진 Admiral 프라야 차크릿 나라벳을 기리기 위해 세워진 기념비입니다. 이 기념비는 태국의 해군 역사와 문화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며 특히 태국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장소입니다. 제가 방문한 날이 토요일 주말이다 보니 참배하러 온 현지인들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참배 후 기념비 옆에 마련된 특정 공간에서는 폭죽 같은 화약을 터뜨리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이곳에서도 파타야 전경을 모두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구름이 없는 화창한 날씨에는 해를 피할 곳이 없어 더울 수 있으니 수분 보충을 할 수 있도록 물을 준비해야 합니다. 한 가지 말씀드릴 부분이 해당 기념비가 있는 이곳에서는 드론 운용이 절대 불가한 장소입니다. 라디오 방송국, 기지국 같은 건물도 있고 철탑이 있는데 전파 간섭이 심하여 드론과 조종기 송수신 장애도 생깁니다. 비행할 수 없는 환경이기 때문에 비행 계획이 있으시다면 다른 곳에서 비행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네 번째 장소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은 빅부다 사원입니다. 빅부다 사원은 태국 파타야에 위치한 유명한 불교 사원으로 거대한 황금색 불상이 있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 사원은 파타야와 주변 지역을 방문하는 관광객들에게 꼭 가봐야 할 명소로 태국의 전통적인 불교 건축과 문화적 아름다움을 경험할 수 있는 장소입니다.
이곳에는 좀티엔 방향으로 전경을 볼 수 있습니다. 제가 방문한 날에는 인도 관광객 폭탄을 맞아 현지인보다 더 많고 저를 포함 기타 국적의 관광객보다 더 많아서 순간 인도에 와 있다는 착각이 들 정도로 인도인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저는 두 번째 방문이기 때문에 소개하는 경로와 포인트에 대해서 촬영을 위해 방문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네 곳 중 빅 부다 사원을 제외한 나머지 장소는 야경을 보기에는 정말 좋은 장소이지만 이전 영상에서 언급한 내용과 오늘 영상을 잘 보시면 개들이 정말 많습니다. 낮에는 대체적으로 개들이 사람을 신경 쓰지 않고 또 온순한 모습을 보이지만 밤에는 정말 180도 변합니다. 그래서 저는 야경은 콘도 발코니에서만 보고 있습니다. 저는 30대 후반이라는 나이에 해외여행을 처음 경험해봤습니다. 해외여행은 시간과 돈이 있는 사람들만 하는 저와는 거리가 먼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우연한 기회로 친구와 함께 일본 여행을 다녀오면서 머리를 한 대 맞은 느낌이었습니다. 왜 지금까지 해외여행을 다녀볼 생각을 안 했을까? 이렇게 좋은데. 우물안 개구리처럼 살다가 세상에 눈을 뜨게 되었습니다. 세상 사람들 살아가는 모습을 보며 이렇게 저는 사진으로 제 여행을 기록하고 싶어졌습니다. 저는 그냥 제 만족의 사진이지 전문가도 아닙니다. 특히 태국을 여러 번 방문했던 이유는 이렇게 말해도 될지는 모르겠지만 가진 게 없어도 그 삶에 만족하며 지금을 즐기는 그런 사람들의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모두가 그 삶을 만족한다고 단정 지을 수는 없지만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길어야 한 달 잠시 있다가 가는 제가 모든 걸 판단할 수는 없겠지만 태국 여행 체류기간 90일 넘게 있으면서 보고 느낀 점이었습니다. 이제는 저 혼자 소장하는 사진이 아닌 영상으로 기록을 남기며 많은 사람들에게 곳곳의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나은 영상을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